안녕하세요, 주돈입니다. 팔월 삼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장은 좀 흐지부지. 어제 어, 연준 위원들이, 어, 연준 총재들이 나와가지고 어, 매파 발언을 해가지고 증시가 좀 조정을 받았다, 그런 뉴스들이 막 나왔는데 문제가 생겼죠. 비둘기들이 매파 발언을 한다, 내 얘기를 하고 있다. 굉장히 심각한, 심각한 겁니다. 자기의 어떤 정체성을 바꾸는 게 굉장히 힘든데 매파 위원들이 나와가지고 비둘기 발언을 하는 것도 어떠한 그 주식의 흐름이 바뀌는 거고, 비둘기 위원들이 나와가지고 매파 발언을 하는 것도 어, 문제가 되겠죠. 어제 그 문제가 생겼다. 그래서 어, 주도는요, 오늘 장중에 과감하게 오십 퍼센트를 정리했습니다. 그래도 아직까지는 상승세가 유지가 되니까, 또 우리나라는 외국인들이 어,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죠. 그 매집 물량이 숏 커버링이든 뭐든 간에 상관없이 그냥 매집을 하고 있다. 그래서 어, 레버리지에 투자할 만한데 뉴스가 안 좋습니다. 오늘 뉴스 뭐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장은 어떻게 끝났을까요? 환율은 계속 천삼백십 원 언저리로 왔다 갔다 하죠. 천삼백 원에서 천삼백십 원. 천삼백십 원을 뚫고 올라가면 다시 내려오고 천삼백 원 미만으로 떨어지면 다시 올라가는, 계속 그런다. 근데 엔화가 갑자기 상승을 했죠. 일삼공까지 봤는데 일삼삼 다시 올라가고, 달러 지수도 백오까지 봤는데 다시 올라가고요. 그죠? 요거 이제 체크 체크. 어, 그 다음에 이 년물 금리가 다시 삼자를 봤어요. 아하, 삼자. 이 점 칠, 이 점 육 이렇게 봤는데 갑자기 삼. 굉장히 많이 폭등을 했죠. 올라간 이유가 뭔가요? 어. 아, 그리고, 아니, 아니, 아니군요. 아, 나는 이게 십 년물인 줄 알았어요. 아, 실수. 이 점 칠이네요. 그죠? 이 점 육을 봤는데 이 점 칠. 굉장히 많이 올라갔죠, 그래도. 그래서 나는 이 점 육에서 삼 점 공 올라가가지고 이게 어저께 이만큼 올라갔나? 막 이 생각을 했어요. 죄송합니다. 아, 그리고 우리나라 장은 대충 요 정도 올라갔다. 코스피, 코스피가, 코스피 기준으로 영 점 팔구 퍼센트 상승을 했네요. 많이 상승을 했는데 코스피 이백이라든지 코스피 오십 같은 경우는 상승을 많이 안 했죠. 그죠? <clears throat> 중국도 그래 그랬다. 오늘 그 낸시가 대만을 방문해가지고 얘 떠났을 거야. 일본으로 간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일본으로 갔겠죠. 뭐 네 시인가 다섯 시쯤 출발한다 그러니까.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이제부터가 중요한 거예요. 중국하고 어, 미국하고의 사이가 어떻게 될지. 그죠? 지금 중국 같은 경우는 대만 그 외곽에서 <laughs> 그 대만을 포위하면서 훈련을 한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뭐 정확한 뉴스가 나오질 않으니까 자세한 상황은 모르겠지만 하여튼 중국 입장에서는 지금 난감하게 됐다. 시월 달에 시진핑 시황제 만드는 작업을 해야 되는데 하필 이때, 그죠? 낸시가 무슨 속셈이 있을까요? 정치적인 속셈이 있을 거예요. 그게 무엇인지는요, 시간이 지나면 나오겠죠. 어, 대만, 호주, 니케이 다 그냥 삐리삐리 했다. 우리나라가 제일 좋았네요. 그러고 보니까.
그리고 금값하고 은값이 그동안에 상승하더니 상세가 좀 주춤하고요. 어, 기름값이, 그죠. 기름값이 오늘 오펙 플러스 회의가 있죠. 발표가 일곱 시에 나온다 그러는데, 뭐, 나와봐야지 알겠죠. 뭐, 얘기대로는 뭐, 증산이 없다? 근데 뉴스가, 재밌는 뉴스가 하나 나왔어요. 그 뉴스를 봐서는 글쎄요. 그래서 저도 오늘 에너지주를 일정 부분, 어, 비율을 조정을 했습니다. 에너지 부분도 오십 퍼센트를 매도를 했어요. 어, 그동안에 수익이 많이 나와가지고 그런 면도 있지만, 글쎄요. 어, 실적 발표도 끝났고, 에너지주 같은 경우는 실적 발표도 끝났고요. 그죠? 미국의 그 기업들, 정유기업들 실적 발표도 다 끝났고, 그래서 증시가 많이 상승을 했고, 백 불 이상 올라가지 않을 것 같다. 그렇다고 해서 이게 뭐 구십 불 미만으로 갑자기 폭락을 한다 이런 건 아니에요. 그죠? 제가 생각해도 구십에서 백 요 사이를 계속 왔다 갔다 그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오펙 플러스 회의가 어떻게 끝나는지는요, 봐야죠. 어차피 장은 우리는 내일 열리니까요. 가스가 팔 불까지 봤었는데 팔 불, 구 불까지도 봤었죠. 칠 점 칠. 많이 내려왔다가 안정화되는 그런 모양새고. 지금 유럽, 러시아하고 유럽의 사이를 봤을 때는 가스값이 굉장히 많이 올라갈 것 같은데 그나마 안정적이다. 어제 미국이, 그죠? 그래도 선방을 했어요. 그죠? 선방을 했죠. 굉장히 괜찮았다. 어, 그런 매파적 발언이 나왔는데 괜찮았다. 게다가 낸시가 대만에 가 있는데도 괜찮았다. 괜찮았다. 어, 현재 여섯 시 구 분, 현재 제가 캡처를 여섯 시쯤에 캡처를 했는데 유럽은 지지부진 그렇게 끝나고 있다. 근데 오늘 좋았던 거는 뭐냐면요. 어, 요거예요. 계속해서 외국인들이 계속 사들이잖아요. 그죠? 뭐 계속 보면 되잖아요. 어, 이거 뭐 안 따라갈 이유가 없잖아요. 오늘도 사천칠백억 팔고. 그리고 기관이 계속 팔아대는데 이거 다 금융투자입니다. 금융투자. 금융. 그거 뭐 선물하고 연계되겠다. 이 금융투자 항목이 있거든요. 여기서 이제 계속 매도세가 나오니까 이게 매도세로 잡, 잡히는 거예요. 뭐 연금이라든지 아니면 기관이라든지 은행, 보험 뭐 이런 데서는요. 과연 그렇게 매도세가 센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금융투자에서 많이 나온다. 금융투자는 어, 선물하고 좀 연계가 돼 있다. 저는 이렇게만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별로 중요한 건 아니다. 중요한 거는 외국인들이 이만치 사들인다. 이게 숏이든 숏커버든 숏커버든 어? 아니면 순매수든 상관없다. 어, 그냥 사들이고 있다. 그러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레버리지를 어, 계속 투자를 해야 되는데 제가 그렇게 바라는 양봉이 안 나왔어요. 양봉이 한번 쭉 나오면서 오늘은 그 종합주가지수 차트를 안 가져왔거든요. 차트 이제 볼 필요가 없죠. 어, 제가 전에 계속 말씀드렸던 이천사백오십 포인트 그 라인을 뚫고 나가느냐가 문제인데 그 라인을 뚫으려고 그러면요. 양봉이 쭉 나와야 돼요. 종합주가지수에서 이 퍼센트 삼 퍼센트짜리가 하나 딱 나오면서 양봉이 쭉 나온다?
그때 한번 다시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그게 안 나오면요, 지지부진, 그 박스권이 형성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너무 지지부진하다. 그리고 미국 연준위원들의 매파적 발언이 아 이게 음, 심상치 않다. 이렇게 어, 생각을 해가지고요. 그리고 유럽에서는요, 계속해서 어, 석탄, 석탄 발전을 하려고 노력해가지고 석탄 사재기가 일어났대요. 석탄 값이 이 점 칠 배로 올라갔다 그러는데 내용은 뭐 그냥 그런 내용이에요. 근데 유럽 같은 경우는 또 지금 두 가지 방법이 있죠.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원유, 기름을 쓰는, 어, 기름을 쓰는 그런 발전을 하는 동시에 친환경도 같이 하고 있어요. 친환경. 어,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거는 유럽이 지금 친환경에서 다시 기존의 석탄 발전으로 돌아가느냐, 석탄 에너지원으로, 아니 저기 그, 그 석탄이라든지 원유라든지 이런, 어, 에너지원으로 돌아오느냐, 그건 아니에요. 지금 급하니까 석탄이라든지 이런 쪽 기름이라든지 땅속에서 나오는 거 이런 것들을 쓰고 있는데 지금 친환경에다가 돈을 또 엄청나게 쏟아붓고 있어요. 여기다가 어, 풍력, 태양력, 태양광 뭐 이런 데다가 엄청나게 쏟아붓고 있고, 그 다음에 이번에 미국에서 미국에서도 친환경 법안이 통과가 돼가지고 돈을 또 엄청 많이 쏟아부을 거잖아요. 친환경 우리 이제 간과하면 안 돼요. 어, 요거는 필요한 에너지원인데 뭐 기름이라든지 이런 것도 다 필요한 에너지원이잖아요. 근데 이 친환경 이제 무시하면 안 된다. 어, 그죠? 무시하면 안 된다. 그렇다. 그래 유럽이 얼마나 급했으면 기존의 발전을 계속해요. 그나마 석탄, 제일 안 좋다는 석탄을 발전하겠습니까? 그죠? 유럽이 안 좋다. 어, 그리고 독일 총리가 어, 말도 안 되는 얘기를 또 끄집어냈죠. 죽게 생긴 겁니다. 독일도. 그리고 중국이 이 기사가 이제부터 많이 나올 거예요. 많이 안 나와야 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중국 입장에서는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 그리고 시월 달에 또 시황제를 만드는 그 날이잖아요. 그죠? 이 시월 달에 시황제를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 시황제를 만드는 날인데, 아, 이게 지금 팔월 달에 이 왜 낸시가 와가지고, 그죠? 아주 그냥 애매하게 됐어요. 우리나라도 애매하게 되고 아시아 정세도 애매하게 되고, 지금 미국 저기 중국 같은 경우는요, 대만에 경제 보복하고 있죠. 중국이 대만, 지금 대만에다가 경제 보복하고 있어요. 경제 보복. 경제 제재를 하고 있어요, 지금. 뭐 물건 안 사들이고. 아, 대만 백 개, 백여 개 대면 기업의 식품 수입을 금지를 시킨다. 수입 금지를 시킨다 그러면 뭐 대만 같은 경우는 어디, 어디다 팔까요? 그죠? 지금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어요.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어가지고 이게 지금 앞으로 어떻게 발전될지 참. 펠로시만 안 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결정적인 순간에, 하, 이게 아쉬워요. 결정적인 순간에 지금, 아, 서머 랠리가 일어날 것 같은데 이 결정적인 순간에 왜 펠, 이, 응? 낸시가 대만으로 와가지고, 그죠? 그 잠자는 심기를 건드려가지고, 잠자는 사람 건드려가지고, 아, 안타깝습니다. 이게 장이 어떻게 될지는요, 봐야죠. 내일 나올 거예요, 내일. 이번 주 내로 그 이천사백오십 포인트 뚫지 못한다 그러면요, 서머 랠리 좀 힘들지 않을까. 글쎄요. 좀 두고 봐야겠죠. 뉴스들이 너무 안 좋은 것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저도 일정 부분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비둘기들의 매파적 발언이 이게 문제가 되고 있어요. 그죠? 에반스. 에반스, 시카고 연은 총재 에반스. 아, 이, 이 사람이 굉장히 비둘기라고 하더라고요. 어, 비둘기, 비둘기 중에 비둘기인데, 이 사람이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연말에 십이월 기준금리는 삼 점 이오에서 삼 점 오 퍼센트, 그리고 내년 유월부터 영 점 이오 퍼센트 정도 인하할 거, 인하할 것 같다. 내년 유월부터요. 어, 내년까지는 금리 인상이 돼 있다. 왜 너희들은 지금 금리 인상이 멈춰진다고 올 연말에 가가지고 금리 인하가 될 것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는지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서 굉장히 센 발언이거든요. 그리고 이 금리는요, 다들 뭐 이 금리는 굉장히 이거 한 삼 개월 전에 나왔거든요. 어, 삼 개월 전에 삼 점 이오에서 삼 점 오를 누가 했냐면, 어, 브래드 맞나요? 아, 이거 부, 아, 이거 이름이 생각 아니에요. 매파 중에 매파 있잖아요. 그 사람. 아, 샌프란시스코 연은 총재인가요? 어, 브래드인가? 아, 이렇게 또 생각이 안 나지. 하여튼 있어요. 어, 매파 중에 매파. 여러분들이 좀 찾아보세요. 아는 사람은 알 거예요. 이 사람이 얘기했던 게 삼 개월 전에 얘기했던 게 올 연말에 삼 점 이오에서 삼 점 오 퍼센트를 만들어 놓겠다고 얘기한 거거든요. 그래야지만 인플레가 꺾인다. 잡는 게 아니라 상승세가 꺾일 것이다. 이 얘기를 한 거예요. 그죠? 이게 상승세가 인플레가 잡혀가지고 이제 끝났다. 인플레가 이렇게 가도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요 피크, 요게 요 피크라는 거예요. 요 점. 어, 요렇게 돼야지 요 점이 된다는 거예요. 이제부터 이제 이게 횡보를 할지 내려갈지 이건 아무도 모르는 거죠. 그죠? 이 피크 여기를 얘기한 게 삼 점 이오에서 삼 점 오 퍼센트예요. 어. 그러기 때문에 이 에반스 총재가 비둘기들이 이 얘기를 했다는 거는요, 이 이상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얘기를 한 거거든요. 굉장히 이게 무시무시한 얘기거든요. 미국 금리가 삼 점 오 퍼센트 이상 올라간다 그러면요, 우리나라 금리는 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시중 금리가 쉽게 해가지고 우리 대출 많이 받았잖아요. 부동산 대출, 신용대출, 그죠? 마이너스 통장 대출. 대출이라는 대출은 금리가 최소, 최소 은행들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이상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신규 대출 같은 경우는 팔 퍼센트, 칠 퍼센트, 팔 퍼센트가 된다는 얘기거든요. 이게 사 퍼센트가 된다고 그러면. 그죠? 이게 막 사 퍼센트가 된다고. 미국 금리가 사 퍼센트 돼가지고 우리가 따로 올린다고 그러면 한국은행에서 따로 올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굉장히 심각한 겁니다. 그럼 부동산 작살 나는 거죠. 대출 있는 사람들 작살 나는 거죠. 차라리 이게 또 주식, 주, 증시에는 어떤 영향, 영향이 끼치냐면 돈을 빌려다가 주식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거 할 필요 없어요. 금리가 너무 높아버려가지고 육 퍼센트, 칠 퍼센트짜리를 어떻게 가져옵니까? 그죠? 마이너스 통장 지금 금리가 제가 마이너스 통장 잘 찍어보거든요. 지금 금리가 어느, 어느 정도 되는지 급할 때 저도 이제 마이너스 통장에 돈을 빼가지고 때려 박으니까 사 점 오, 사 점 칠오 퍼센트예요. 카카오뱅크 기준으로. 그죠? 오 퍼센트예요, 오 퍼센트. 마이너스 통장이. 마이너스 통장이 오 퍼센트인데 이 금리 지금 반도, 반 올라갔잖아요. 반 올라갔나요? 지금 이 점 몇인가요? 어? 계산을 해봐야 되는데. 하여튼 지금보다 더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통장이 한 칠 퍼센트가 됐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거 빼다가 주식을 해요? 어? 그죠? 그리고 손실 나면 어떻게 되는데? 옛날에 삼 퍼센트, 사 퍼센트, 뭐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이럴 때는 할만했죠. 근데 칠 퍼센트라 그러면, 그죠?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주식에서도 신규 자금이 안 들어오는 거죠. 그죠? 굉장히 이게 센 얘기예요. 그러면서 여기 뭐라 그랬냐면 구월에 영 점 오 퍼센트, 이게 누가 하면 시카고 상품거래소 이게 월가에, 월가 그 베팅하는 사람들이거든요. 월가. 어, 월가 도박사들이 하는 얘기가 구월에 영 점 오 퍼센트, 십일월과 십일월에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라고 했는데 여기 뭐라고 그랬냐면 데일리 총재는 이런 전망은 나에게 수수께끼래. 어, 이런 데이터를 대체 어디서 가져왔는지 차츰 모르겠대요. 이게 지금 누가 얘기한다고요? 비둘기. 비둘기들이 지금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아, 이게 뭐 그냥 어차피 시간이 있잖아. 구월 달까지 시간이 있잖아. 이게 아닌 거예요. 어, 지금 연준 위원들은요, 이번 기회에 올해 안에 증시가 경착륙을 하더라도, 그러면 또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증시는 연착륙을 한다, 경착륙을 한다, 경제가 연착륙을 한다, 경착륙을 한다. 우리는 이런 얘기를 하는데 역사상 연착륙이라는 거는 없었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 다 하드코어, 뛸, 저거 뭐야, 다 하, 바닥으로 띠리 받고 사람들 죽어나가고 그래야지 새로운 자금이 유입이 된다. 어, 경착륙이라는 단어를 써야만 되는 거죠. 그리고 경착륙, 연착륙이라는 단어를 쓸 필요도 없다는 거예요, 경제에서는. 그렇다고 친다 그러면 이 비둘기들이 이렇게 얘기한다 그러면요, 앞으로는 힘들어지는 거죠. 그죠? 지금 뭐 구월달 금리 인상을 걱정해야 된다. 제가 보름 전만 해도 이 멘트가 나오기 전만 해도 아, 씨, 뭐 괜찮아. 팔월에 저기 뭐 서머랠리 있고 적어도 십일월 달까지는 괜찮지 않을까? 구월 달에 영 점 오 퍼센트 올라가는 거는 당연시 돼 있잖아. 그죠? 저도 이 생각을 했어요. 근데 비둘기들이 갑자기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죠? 이상하죠? 매파 성향을 가진 총재라든지 연준 위원들이 나와가지고 이 발언을 했다 그러면 별 상관이 없어요. 그죠? 근데 이 지금 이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누구다? 비둘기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비둘기들이 매 발언을 엄청 세게 하고 있다. 그러면 연말 금리가 삼 점 이오에서 삼 점 오 퍼센트보다 더 많이 올라갈 수도 있고, 우리가 얘기하는 big step, giant step이 아주, 자, 아주 자연스럽게 나올 수가 있다. 왜? 이번 기회에 아예 그냥 인플레이션을 잡아야 되니까. 그러니까 지금 연준에서는 가장 무서운 게 인플레이션인 거예요. 어.
그런 거 아닌가. 그리고 지금, 어, 이렇게 보면 먼저 번에 이제 연준위원들이 나와가지고 파월도 나와가지고 굉장히 유화적 발언을 했잖아요. 그죠? 아주 좋은 발언을 했는데 그게 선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선거. 어. 지금 이 선거하고 이 사람들의 발언하고 어떠한 연관성을 좀 짓고 싶은데 그러지는 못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지식이 없어가지고 그것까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 선거, 선거 십일월, 십일월 팔일 날 이제 미국 중간 선거가 있는데 이 전까지는 글쎄요. 아, 장은 뭐 그렇게 많이 흔들릴 것 같지는 않은데 선거가 있으니까요. 선거 전이니까 뭔가 좋은 내용을 보여줘야지 민주당한테는 좋겠죠. 아, 뭔가, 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찜찜해가지고 저는, 어, 주식을 일정 부분 정리를 했습니다. 어, 그리고 슈레더가요. 어, 슈레더. 어, 전 독일 총리죠. 이 사람이, 어, 독일 전 총리가 푸틴하고 친하죠. 슈레더가 푸틴하고 친해요. 푸틴하고. 푸틴, 어, 푸틴하고 굉장히 친한 사람이군요. 이 사람이 우크라이나의 크림반도에 대한 권리를 포기해야 한다는 방안을 제시했다. 그죠? 굳이 이 사람이 나와가지고, 어, 그죠? 프랑스 대통령은 그냥 여기저기 막 쑤시고 다니면서 빨리 이거를 그냥 뭐 박쥐처럼 막 왔다 갔다 죽게 생겼으니까 이 얘기했다 저 얘기했다 뭐 좋은 얘기했다 나쁜 얘기했다 그러면서 막 욕도 많이 먹고 그러는데, 독일 같은 경우는 뭐 솔직히 뭐 그런 내색을 있어요. 어, 그런 내색을 여지까지 풍기고, 어? 스멜 스멜 냄새를 풍기고 있었는데 뚜렷이 얘기 안 했거든요. 그러면서 오늘 이 얘기가 나온 겁니다. 이 사람이 지금 두 번째 얘기한 거예요. 먼저 번에 전쟁 끝내야 된다 그 얘기 한 번 하고 지금 두 번째 나온 거예요. 어, 그때 이거 했을 때 이 사람하고, 음, 독일 전 총리, 여자 총리, 아, 또 이름이 생각 안 나네. 도, 독일 예전 그 여자 총리 있잖아요. 그 사람 얘기가 두 명이 같이 나왔었거든요. 근데 그 여자 독일 총리는, 아, 이름이 생각이 안 나서 죄송합니다. 여자 독일 총리는 나는 모르겠다. 기존에 내가 있을 때의 독일은 그럴 수밖에 없었다. 어, 나는 지금은 모르겠다 해가지고 아예 그냥 입 샷다마우스하고 은퇴를 선언을 해가지고, 어, 나가버리고 지금 이제 활동하는 게 저 슈레더거든요. 슈레더가 이 얘기를 왜, 했, 왜 했겠습니까? 그죠? 독일은 지금 이렇게 하고 싶은 거예요. 유럽의 많은 나라들이 지금 슈레더 입을 빌려가지고 이렇게 하고 싶은 거예요. 어. 그렇다. 그러면서 이제 오늘 오펙 플러스 회의가 있는데 미국, 사우디에, 사우디하고요. 가장 큰 지분을 가지고 있죠. 그 다음에 아랍에미레이트, 어, 가장 큰 지분을 또 가지고 있죠. 미사일 방어, 미사일 수출. 그죠. 사우디 같은 경우는 거기 반군들 있잖아요. 사우디 보면 여기 뭐, 음, 음, 요, 여기 있네요. 사우디 같은 경우는 예멘 후티 반군의 로켓 공격에 시달려왔다. 그죠? 그렇다. 그럼 미사일을 선물로 주네요. 그죠? 미사일을 선물로 주면서 무기도 팔아먹으면서 그러면 사우디하고 아랍에미레이트가 가장 그 지분이 크고 러시아는 뭐 유가를 계속 유지하고 싶은데 그렇다 그러면 유가가 어, 폭등하는 일은 없다는 거죠. 이런 이유 때문에, 이런 이유 때문에 제가 유가는 구십에서 백 불 사이를 계속 왔다 갔다 할 거다. 언제까지? 굉장히 오랜 기간. 어, 요거에 대해서 우리가 좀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의 이제 미국에 있는 정유회사들, 셰일가스 업체들은요, 앞으로 영업이익률, 매출액이 꾸준히 상승하겠죠. 그죠? 그리고 돈을 계속 쓸어 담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가지고 많은 그 미국에 있는 정유회사들이 그 돈을 신규 유정을 개발하는데 투자하는 게 아니라 그 돈을 자사주 매입에 토-, 투자하고 있어요. 자사주 매입을 하는 거예요. 주가를 끌어올리는 거죠. 그죠? 주주한테 환원을 시켜주는 거예요. 이 호기가 언제까지, 언제 끝날지 모르니까 빨리빨리 돈 벌어가지고 주주들한테 환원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 미국에 있는 정유회사들, 셰일가스 업체들 지금 투자를 해야 된다. 어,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음. 중국이 난리가 났죠. 대만 둘러싸고 군사훈련 시작한다 그러고, 그리고 펠로시 항의, 항의, 항의하는 이제 대면, 그 있잖아요. 양, 그 양쪽의 의견이 있으니까. 근데 이거는 규모가 어느 정도 되는지는 아직 제가 확인을 못했어요. 언론에 나오질 않아가지고. 하여튼 이런 사람들도 있더라. 그러면 중국은 중국대로 똘똘똘 뭉치고, 대만은 대만대로 만약에 이 인원들이, 이 인원들이 소수 인원이 아니라, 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런 걱정을 하고 전쟁이라든지 경제라든지 이런 걱정을 한다 그러면 많은, 많은 사람들이 이제 우려를 한다 그러면 대만 같은 경우는 또 둘로 나눠, 나눠질 거 아닙니까? 그죠? 중국은 점점 더 하나로 뭉치고, 지금 케이팝에서 활동하는 중국 가수들이요, 어, 중국의, 어, 하나의 중국, 이런 해시태그를 계속 날린다 그래가지고 우리나라 신문에 나왔더라고요. 그, 그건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충분히 저는 상관이 없습니다. 뭐 연예인이라고 사람 아닌 것도 아니고, 그죠? 그들은 어차피 자기들 고향으로 다시 돌아가야 되는데, 그죠? 그렇다. 그리고 유엔이 우크라이나 난민이 일천만 명이 넘어섰다. 그죠? 참 웃기죠. 처음에 백오십만, 이백만, 사백만, 그러다가 이 사백만 나오고 나서 다시 우크라이나로 회귀하는, 어, 난민들이 많이 있다 그러더니 천만. 근데 굉장히 많은 인원이 어디로 가 있다? 폴란드. 그죠? 그러면 이 일천만 명이라는 우크라이나 난민 있잖아요. 어, 피난민. 이 사람들은 다 누가 먹여 살려야 돼요? 이유. 그죠? 그래서 우크라이나가 제일 불쌍한 거예요. 이 전쟁에 대해서는. 어?
우크라이나 국토 초토화됐죠. 그죠? 우크라이나 이제 누구도 거들떠도 안 보는 그런 나라가 됐죠. 제발 무기 좀 달라고 젤렌스키 하는데 지금 언론에 젤렌스키 얘기 한마디 안 나오고 유튜브에 젤렌스키 얘기 한마디 안 나와요. 그죠? 진짜 외로울 겁니다. 빙신짓 한 거예요. 어, 하나의 나라를 어, 전쟁을 막아야 되는 사람이 전쟁을 이용해가지고 자기 혼자 스타가 됐어요. 그러면서 보그진가? 거기 자기 저기 와이프하고 같이 사진도 찍고 어, 패션 아버지 아니에요 그게? 거기 사진도 찍고. 아유, 이 새끼 진짜 내가 만약에 우크라이나 국민이었으면 아 가만 안 놔뒀어 진짜. 어. 그렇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심각해지는 거예요. 지금 문제가 우크라이나가 이제 문제가 될 거예요. 어, 그리고 저거에 대해서는 분명히 그 주변국들이 계속해서 후유증을 앓고, 아, 앓을 겁니다. 지금 시간이 지나더라도. 그렇습니다. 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요, 장이 점점 좋아지는 게 아니라 장은 상승을 하는데 약간 불안해요. 어, 내용들이 점점 불안한 내용들이 나오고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앞으로 뉴스 할 때 딱딱 들어야 될 게 뭐냐면 연준 발언하고요. 그죠? 그리고 원숭이두창 뉴스는 안 나오는데 연수, 원숭이두창이 굉장히 심각해졌대요. 그죠? 그리고 신흥국들이 기준금리를 연달아서 올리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신흥국들이 힘들어지는 거죠. 그죠? 그리고 우리는 가장 중요한 칩포라는 게 아직 남아있고, 그죠? 그리고 앞으로도 연준 발언이 뭐가 나오는지 봐야 되는 거고. 그다음에 중국에 대한 대응, 낸시가 왔었는데 중국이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 왜? 시월 달에 당대회가 있는데 이거 전에 중국은 인민들한테 뭔가 보여줘야 돼. 그죠? 그래가지고 우린 요거를 한번 확인을 해야 됩니다. 오펙 회의야 뭐 선물을 받았으니까 그렇게 뭐 뚜렷한 내용이 나올 것 같진 않아요. 약간 증산? 그 아주 약간 뭐 한 백만 배럴, 이백만 배럴? 백만 배럴, 이백만 배럴 증산한다 그러면 그게 큰 거더라고요. 저는 잘 몰랐는데 먼저 번에도 뭐 사십만 배럴인가 오십만 배럴인가 뭐 증산한다고 그런 얘기가 있는데 하여튼 뭐 기름값 올리는 그런 멘트는 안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기름값이 막 요동을 치는데 기름값은 구십에서 백 불 언저리에서 어 좀 많이 움직일 것 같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내일 장을 한번 보고요. 아, 내일이 벌써 목요일이에요. 그죠? 목요일, 금요일 이틀 남았거든요. 아, 이거 팔월 첫째 주에 뭔가 액센트가 하나 나와야 되는데, 그죠? 뭔가가 보여주는 뭔가가 나와야 되는데, 하, 이번 주에 진짜 양봉 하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양봉이 아니라 만약에 대려 음봉이 나온다 그러면요, 그냥 탈출. 방송 여기서 맞출게. 끝.